안녕하세요, 괜찮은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제 레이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그동안 제가 어, 꾸미려고 또 했던 게 있었는데 두 가지가 바뀌었어요. 그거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같이 보시죠. 혹시 다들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이게 바로 레이 팔걸이입니다. 제가 이거를 뗀 이유가 있어요. 레이 팔걸이는 팔걸이 역할을 사실 거의 못한다고 봐도 돼요. 그래서 운전할 때 뭐 이렇게 편하게 기대에 갈 수 있는 게 전혀 없었고, 어떤 콘솔 박스 그 수납함도 없었기 때문에 되게 비실용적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교체했습니다. 아마 레이를 타시는 분들은 많은 고민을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떤 팔걸이로 교체를 할까? 어, 그냥 콘솔 박스가 없는 일반 대왕 팔걸이로 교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이제 수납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콘솔 박스가 있는 팔걸이로 교체를 하였습니다. 시중에서 인터넷으로 그냥 파는 거예요. 근데 요것의 장점은 뭐냐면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슬라이딩이 되거든요. 그래서 팔걸이 길이 조절이 돼요. 앞뒤 조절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사고 굉장히 만족을 했고요. 대신에 제가 팔걸이를 뗀 이유가 있는데, 기존에 팔걸이를 부착하고 설치를 해도 상관은 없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의자를 이렇게 당겨서 앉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팔걸이를 둘 공간이 여유가 많이 없어가지고 기존 팔걸이를 걸고 하다 보니까 겹치더라고요, 서로. 그래서 더 이상 제 체형에 맞게 의자를 당길 수가 없어서 부득이하게 팔걸이를 떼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사실적으로 뭐 쓰는 일도 거의 없으니까 뗀 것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게 아까 보여드린 팔걸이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 팔걸이가 이렇게 크게 달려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공간을 제가 의자를 더 당길 수가 없는 구조여서 제가 부득이하게 팔걸이를 뗐고, 이렇게 실제로 설치한 모습을 보면은 거의 뭐 일체형 같아요. 원래 순정 같고 전혀 위화감이 없기 때문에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앉아서 보면은
이제 내 얼굴이 왕이 될 상인가?
이렇게 운전하면서도 팔을 걸칠 수 있죠. 이런 장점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걸로 교체를 했고요. 기존 팔걸이 잘 안 쓰신다, 나도 콘솔 박스가 필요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로 교체를 해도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체는 바로 이 C필러인데요. C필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몇 년을 고민을 했어요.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했는데 확실히 차가 예뻐졌어요. 딱 보이시죠? 이게 차가 예뻐진 게 보입니다.
A필러랑 C필러랑 둘 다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운전할 때 A필러 쪽은 굉장히 많이 보는 스타일이에요. 시야가 가리는 부분을 확실히 보여주기 때문에. 근데 C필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전하는 거랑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저는 요걸 막아버렸고요. A필러는 그냥 두려고 합니다. 막지 않고. 네, 이것처럼 뭐 레이를 꾸미는 방법은 또 되게 다양히 있는데 저는 이 정도면 이제 더 이상 꾸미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만족하고 앞으로 또 레이와 함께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